안녕하세요. 여름이는 멍멍이에요. 오늘은 등산 브이로그를 찍을 건데요. 제가 너무너무 오랜만에 밖을 나와서 등산을 하러 왔어요. 어, 이곳은 어디냐면은 어, 단양에 있는 소백산입니다. 소백산. 도화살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어떤가요? 차에서 자다 일어나서 화장이 많이 번졌네요. 이렇게 엠엘비 에, 에, 어, 선물 받은, 친구한테 선물 받은 모자를 쓰고 지금 소백산을 왔습니다. 지금 남은 것까지 오 킬로미터가 남았어요. 오 킬로미터. 오랜만에 밖에 나와서 등산을 하니까 <laughs> 기분이 정말 좋은데요? <laughs> 화장을 이상하게 해서 하, 화장을 이상하게 해서 이거 저한테 맞는 화장이 아닌 것 같아요. 한번 앞에 볼까요? 등산하는 중 여름이는 멍멍 일 인칭 시점. 이렇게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에어포스가 미끄러운지 몰랐는데 엄청 미끄럽네요. 지금 너무 추워요. 등산을 합시다. <laughs> 등산을 하면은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져요.
맨날 집에만 있다가 등산을 하러 나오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걸요? 지금 정상까지 올라가면은 오뎅탕이 있대요. 오뎅탕을 먹으러 가는 중. 오뎅탕을 먹으러 갈 거예요. 오늘은 눈 밑에 핑크색깔 섀도우를 발랐는데 저랑 안 어울리는 것 같네요. 다음에는 하지 않는 걸로 해야겠습니다. <laughs> 등산을 해서 너무 힘들다 보니까 정신이 나갔었나봐. <laughs> 눈도 오고 기분 너무 좋습니다. 짜잔! 아빠가 앞에서 노래 틀고 있어요. 짜잔! 아, 다리 힘이 풀립니다. 등산. 저와 함께 등산 가시죠. 마스크는 꼭 착용하시고요. 지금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찰칵, 찰칵, 찰칵. 에밀리 인 계룡산. 찰칵. 남은 삼 킬로미터를 향해 고고싱.
아저씨 지나감.
어? <laughs> 목도리 털었습니다. 목도리 털어주세요. 목도리 털어주고 뜁니다. 등산을 합시다. 여러분, 등산이 너무 재밌어요. 아, 여러분들의 등산을 해야 하는 간접적인 체험을 하기 위해서 잠깐만 쉿 하겠습니다. 에이에스엠알. 등산 브이로그 얼빡샷! 어떻습니까? 너무너무 마음에 들죠? <laughs> 처음부터 끝까지 배경은 없고 제 얼굴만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더 알차게
어, 뒤에 아빠 오고 있다. 어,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먹어야 되겠다, 그지?
응. 슝슝. 고고싱. 저는 아직 반밖에 안 올라왔는데 사람들은 벌써 내려오고 있네요. 등산은 아침 일찍 가야 되는 것 같아요. 뛰어가고 있어요, 사람들. 이제 계속 등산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이제 하산하고 있습니다. 어, 왜냐면 꼭대기까지 갈라 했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 하산하러, 하산하기로 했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안녕. 내려갈 땐 빠르게 가야 됩니다. 빠르게. 와다다다다다다다다. 내려갈 땐 빠르게. 근데 진짜 가파로워요. 내려갈 땐 빠르게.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더워. 어, 미끄러워. 조심하셔야 합니다. 하산 중. 하산하고 있습니다. 하산 중, 하산 중. 잠깐 의자에 앉아 쉴게요.
어쩌면 발바닥이 구멍이 있다.
잠깐 다시 출발. 내려가는 것도 너무 힘들어요. 아! 등산 끝나서 이제 하산 중, 하산 중입니다. 이제 가서 옥수수 수염차를 마실 거예요. 지, 어, 지금 하산 중입니다.
아까 그때 목걸이 깜짝 놀랐어.
목도리, 목걸이.
응,
이거 핸드폰을 이렇게 목을 걸었어요. 어때요? 정말 이쁘죠? 완전 편합니다. 하산을 해서 이제 얼른 옥수수 수염차를 마실 거예요. 왜냐면 지금 목이 너무 마르거든요. 편의점에서 만나요. 고고싱!
우와, 시장 왔는데 이 절경 봐봐요. 시장 왔는데 절경 장난 아니죠? 저기 앞에 무슨 하얀 풍차도 있어요. 대박. 짜잔. 완전 멋지죠? 밥 먹으러 왔습니다. 시장. 시장이에요. 단양시장에 뭐가 맛있대요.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고고싱. 고고싱. 단양시장에서 뭘 먹어야 맛있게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요? 한번 보러 가시죠. 고고싱. 날씨도 너무너무 좋아요. 짜잔. 다다다단단. 다다다단. Emily in Paris. 시장 왔습니다.
편의점, 화장실 등 휴게소 이용 시 안전한 거리두기 준수.
휴게소 왔어요.
넷째, 실내 매장 출입 시 발열 체크 및 출입자 여부 작성.
짜잔. 휴게소 호떡호떡 처음 먹어봐요. 맛있겠다.